아프리카TV는 빠른 이익 성장으로 valuation 부담이 적어 추가적인 주가 상승이 기대됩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아프리카TV 트위치 접수하고 글로벌로 진출입니다. 아프리카TV의 4분기 실적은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플랫폼과 광고 매출 모두 고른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올해도 아프리카TV의 시청자는 계속 늘어날 전망입니다. 트위치가 국내 사업 철수를 발표한 이후 1월 말까지 아프리카TV로 넘어온 스트리머는 3,000명 정도인데요. 트위치 서비스가 종료되는 2월 말 이후에는 유저 유입이 더욱 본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 유입된 유저들은 구독을 중심으로 높은 결제율을 보이고 있어 올해 매출 성장에 기여할 전망입니다. 신규 글로벌 스트리밍 플랫폼인 숲도 5월 베타 서비스 형태로 출시될 예정인데요. 유저 기반을 넓히는 한편 컨텐츠를 다변화하여 플랫폼의 장기 성장성을 강화시킬 것으로 전망됩니다. 광고 매출 성장률이 예상보다 빠르게 회복하고 있어 아프리카TV의 올해 이익 추정치를 상향하고 목표 주가도 16만 원으로 올립니다. 올해 아프리카TV는 트위치 유저 유입과 글로벌 진출 등으로 영업 레버리지가 본격화되는 시기로 최근 주가 상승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고 판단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